낮잠의 효과 다섯 가지. 요즘 오후만 되면 눈이 무겁고 피곤하시죠? 그럴 때 억지로 버티지 마세요. 짧은 낮잠이 뇌와 몸을 살립니다. 오늘은 아인슈타인도 즐겨한 낮잠의 효과 다섯 가지에 대해서 알아볼게요. 화면을 두 번 누르면 건강이 찾아옵니다. 첫 번째, 치매 예방에 도움. 뇌 피로를 회복시켜 주어 기억력 저하 속도를 완화시켜줍니다. 낮잠은 중장년과 노년층에 특히 필요합니다. 두 번째, 기억력과 집중력 향상. 뇌가 다시 또렷해집니다. 학습력과 집중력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. 하버드 의대 연구에서도 짧은 낮잠이 인지기능 향상에 도움을 준다고 했습니다. 세 번째, 스트레스와 우울감 감소. 마음이 편안해집니다. 피로가 누적되면 짜증과 불안이 많아지는데 낮잠이 감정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. 네 번째, 혈압 안정과 심장 건강에 도움. 심장 부담이 줄어들고 짧은 휴식으로 혈압이 안정됩니다. 다섯 번째, 면역력과 피로 회복에 도움. 오후가 훨씬 가벼워집니다. 단 꼭 지키세요. 낮잠은 시간은 이삼십 분 사이로 오후 한 시에서 세 시 사이가 좋습니다. 짧은 낮잠, 내 몸을 살리는 습관입니다. 오늘부터 실천하세요. 우리 건강은요, 작은 습관 하나에서 시작됩니다. 기억하세요. 습관 하나가 건강을 바꾼다. 그럼 오늘도 행복하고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